네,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2017년 3월 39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문제 글의 흐름과 무관한 문제, 결국에는 해석이 본질, 해석, 미안해요. 해석이 본질이라고 했고요. 그리고 또한 그 해석을 통해서 글의 흐름을 파악하고 이 문장이 왜 주제에서 벗어났는지 꼭 생각해 보는 문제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그럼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오늘날에요. 차를 공유하는 건 car sharing이라고 하죠. Car sharing 운동은요. Have appeared, 나타났어요. 전 세계적으로요. 많은 도시들에서요. Car sharing은 차 공유라고 하죠. 차 공유는 어떤 것을 만들었냐면 a strong impact. 자, 굉장히 큰 영향을 끼쳤는데요. 어디에? On how city residents 뭐예요? 아, 그렇죠. 어떻게 도시의 거주자들이 travel, 여행하는 것도 좋겠지만 이동한다고 해석하시면 더 매끄러울 거예요. 자, 어떻게 이동하는지에 대한 거에 큰 영향을 미쳤어요. 뭐가? 그렇죠. 차 공유가요. 우리 지금 차 공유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1번부터 봐볼게요. Even in strong car ownership cultures. 뭐예요? 어디에서 강력한 차 소유하는 그게 강한 문화에서도요. Such as North America 뭐예요? 그렇죠. 북부 아메리카처럼요. 그런 곳에도요. 차 공유는요. Has gained, 얻었어요. 뭐를? 인기를 얻었답니다. 즉, 아, 내 차 하나쯤은 있어야지라고 생각하는 문화권에서도 차 공유 괜찮네 라는 생각을 하게 됐다는 거죠. 괜찮나요? 앞에와 이어져요? 네, 그렇죠. Car sharing 들어가 있고 요거에 대한 얘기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2번부터 봐볼게요. 2번 봅니다. In the US and Canada 어디예요? 그렇죠. North America예요. 이거 꼭 아셔야 됩니다. 자, 미국과 캐나다 어디예요? 그렇죠. 북아메리카에 있죠. 이러한 문화권입니다. 이러한 문화권, membership in car sharing. Car sharing에 회원 가입하는 거죠. 회원은요. Now exceed, 초월했어요. One in five. One, 자, one in five. 다섯 개 중에 하나 몇 개죠? 몇 퍼센트죠? 그렇죠. 20%를 넘었습니다. 20%의 성인 비율. 그렇죠. 성인 중에 20%를 넘었다는 거고요. In many urban areas. 많은 도시 지역에서요. 괜찮나요? 자, urban 도시예요. 반대말 rural 뭐예요? 시골의 혹은 도시가 아닌 지역을 말하고 있습니다. 단어 정리해 두시고요. 3번 봅시다. 자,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3번 strong influence, 강력한 영향이에요. 어디에? Traffic jams.
교통체증 그리고 pollution, 공해의 강력한 영향으로요. Can be felt, 느껴질 수 있어요. 뭐라고? From Toronto to New York. 토론토는 어디예요? 아, 그렇죠. 캐나다입니다. 뉴욕은 어디예요? 그렇죠. 미국이에요. 지금 우리 같은 지역을 세 개로 표현하고 있어요. 이 부분 한번 정리해 두시고요. 선생님, 지명을 다 알아야 되나요? 라고 하기에는 다 외우라는 게 아니라 아, 이러한 지역이 얘네구나 라는 생각, 이어진다는 생각 한 번쯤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계속 가볼게요. As each shared vehicle, 이러한 각각의 공유된 vehicle 어떤 거예요? 그렇죠. 자동차들이요. 대체합니다. Around 10 personal cars. 10개의 개인적인 차들, 사람들이 소유하고 있는 차를요, 교체한답니다. 각각의 공유된 자동차고요. 자, 그러니까 뭐예요? 한 대를 공유해서 타면 10대를 줄이는 효과를 나타낼 수 있다는 거죠. 괜찮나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차 공유에 대한 얘기네요. 괜찮죠? 네, 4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좋은 점이에요. About driverless cars. 자, 뭐예요? 가장 좋은 거 뭐? Driver, 운전자가 없는 자동차라는 거죠. 자, 운전자가 없는 자동차의 가장 좋은 점. 갑자기 무슨 얘기일까요? 계속 가볼게요. 미안해요. 자, is that 이하인데 사람들이요, 필요 없다는 겁니다. 뭐가? 면허가 필요 없어요. 뭐 하는데? To operate them. 그 차들을요, 작동시키는데 면허가 필요 없다. 이거 갑자기 무슨 얘기하는 거죠? 무인 자동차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는 분명히 1, 2, 3, 4번에서, 미안해요. 1, 2, 3번에서 공유 차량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죠? 자, 그렇다면 4번이 답이 될 확률이 매우 높은데요. 5번까지 읽어보고 계속 해볼게요. 자, 도시 행정부들은요. with downtown areas, 그 도심 지역에서요. Struggling, 자, 싸우고 있어요. 노력하고 있습니다. 뭐와? 이러한 교통체증과 그리고 주차할 공간 없는 게요. 이렇게 싸우고 있죠. 이러한 것에 대해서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얘네는요. Are driving the growing popularity. 이러한 것들이 일으킨답니다. 자, driving은요, 여기서는 운전하다가 아니라 그렇죠. 무엇 무엇인가를 유발하다, 어디로 이끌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뭘로 이끌어요? The growing popularity, 그 증가하는 인기로 이끌고 있어요. Of car sharing, 이러한 차 공유에 대한 인기로 몰고 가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자, 그러니까 우리 지금 1, 2, 3번 하고요. 5번은 다 무슨 얘기하고 있어요? 네, car sharing 얘기하고 있지만 4번 같은 경우에는요. 무인 자동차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겠네요. 혹시 이 무인 자동차, 이 car sharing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아서 4번 보시고 무인 자동차 갑자기 나왔네? 이것도 좋은 거잖아 라고 하신다면 우리가 지금 풀고 있는 문제는 뭐다? 그렇죠. 글의 흐름과 무관한 문장이에요. 그 문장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어디선가는 쓰일 수 있지만 이 글의 전체적인 흐름과는 안 맞는다는 생각을 하시고 비록 좋은 문장이라도 꼭 살펴보시고 아, 안 맞네 라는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우리 이렇게 글의 흐름과 무관한 문제 계속 풀어나가면서 한 번 더 연습하도록 할게요. 다음 문제에서 만나겠습니다. 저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